저희 즐기는 남자들 카페에 또 장래희망 즐남 편집자님께서 유남생이라고 유튜브에 올라오는 남의 나라 리액션 생중계 라는 컨텐츠를 또 이렇게 올려주세요. 한번 같이 봅시다. 에피소드 1은 저희 카페 가시면 보실 수 있고요. 에피소드 2부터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이번 유남생 주제는 그라니트 자카. 그라니트 자카. 자카. 자, 얼마 전 크리스탈 팰리스와 홈경기에서 비긴 아스날. 이거 너무 귀엽다. 내 얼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이 경기에서 자카가 팬들에게 F워드를 시전하면서 더욱더 논란이 되었는데, 아스날 가족 드라마를 보는 해외의 구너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 와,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 만들어주셨어. 여러분, 박축지 아스날 감독이 되다. 에메리보다 박축지. <laughs> 아스날 팬 아닌데 아스날 팬 TV 즐겨보는 사람 손. 최근 극대노하는 팬들이 자주 나오는 아스날 팬TV. 지나가던 콥입니다. 제 최애 채널입니다. 지나가던 맨유 팬입니다. 팝콘 개꿀맛. 맨유 팬분들은 지금 <clears throat> 이거 왜 아직도 무료냐? 넷플릭스 시리즈로 만들어도 될 듯. 벵거의 일상. 의자에 앉아서 프렌치 커피 한 모금 마시면서 이 영상을 보며 웃습니다. 썸네일 보니까 오늘은 good evening이 아니네. Bad evening. 이제 에메리 감독이 인터뷰할 때마다 good evening이라고 말하는데 스페인 사람이죠. 에메리 감독이 스페인 사람이라서 good evening 이렇게 들린다고 해요. 현지에서는 그 발음이 화제가 되어서 타 팬들에게 종종 놀림거리가 되기도 하는데, 최근 팀 성적이 매우 안 좋은 상황에서도 좋은 밤이라고 말하는 게 습관이 되어서 구너들이 매우 싫어한다. 한번 어떤 발음인지 볼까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Good evening.
Good evening. 진짜 good evening, good evening 그러네. 자, 에메리 감독의 목소리였고요. 자, 에메리 아웃, 에메리 아웃, 에메리 아웃, 에메리 아웃 4콤보. 빅쌤이었으면 지금쯤 수비 라인이라도 어느 정도 구축했겠다. 빅쌤은 조금 아무리 내가 에메리를 싫어해도 빅쌤은 조금 아닌 것 같아. 자, 벵거 감독의 마지막 47경기 승리 26회, 득점 90골, 실점 59골, 무실점 경기 17경기. 에메리 감독의 첫 47경기는 승리가 25경기. 득점도 벵거한테 딸리고 실점도 벵거한테 딸리고 클린 시트도 벵거한테 딸리고, 우리가 그렇게 욕했던 벵거 아웃. 벵거 아웃 시절의 벵거보다 지금 에메리가 훨씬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꽃이 지고 나서야 봄인 줄 알았습니다. 벵거 감독의 마지막 경기 선발 명단: 오바메양, 라카제트, 미키타리안, 쓰리톱에 램지, 자카, 이워비, 그리고 콜라시나츠, 홀딩, 무스타피, 베예린, 골키퍼는 오스피나. 오히려 스쿼드가 훨씬 좋은데 성적은 더 못 내고 있는 게 에메리의 현실. 그라니트 자카, 무스타피는 저거 보고 자긴 야유 받은 적 없어서 겁나 자랑스러울 듯. 2019 야유 안 받았도르 수상자 슈코드란 킹스타피. 만약 자카가 진짜 미안했으면 지금쯤이면 사과했어야 함. 자카 탓도 있는데 팬도 문제임.
에메리가 이 모든 것의 원인인데 자카를 총알받이로 삼는 것뿐. 에메리가 주장직 준 거니까 적어도 지가 실드해줘야지. 그냥 경질되기 싫어서 저러는 거임. 구너한테 말해보셈. 이미 구너들한테 매장당한 에메리가 자카 커리어마저 끝내버림. 자카 입단 이후부터 겁나 뭐만 하면 욕먹었었는데 그런 거 보면 이번 행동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됨. 근데 솔직히 이번 행동은 약간 그래도 사람으로서는 이해가 되는 게 현지 팬들이 무슨 패드립에 가족 욕에 좀 심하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콜라시나치한테 주장 주자 로이킨 보고 감독하라고 해. 에메리는 너무 약해 빠짐. 비에이라 이후 나에겐 주장이 없었어. 솔직히 앙리까지는 인정해줘야지. 번외 아스날 역대 주장 토니 아담스 근본, 비에이라 근본, 티에리 앙리 좋고요. 그 윌리엄 갈라스, 파뿌리, 반페르 주장들이 다 왜 이러냐. 베르마엘렌 오랜만이고. 아르테타랑 메르테사커는 뭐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 그리고 코시엘니, 와, 최근, 참 작가까지. 야, 근데 나는 현지 팬들도 이런 반응을, 이런 드립을 치는지 몰랐어. 에메리 부인이 에메리랑 뜨거운 밤을 보내다가 <laughs> 자기도 모르게 외질이라고 외친 후 안 쓰는 듯. <laughs> 와, 드립 봐. 외질이 에메리 부인이랑 같은 침대에 있는 것을 에메리한테 들키자 한 말. <laughs> Good evening. 와, 현지 팬들 어휴, 약간 매섭다잉. 저러니까 PSG가 경질했지. 에메리는 월클 선수들이랑 일부러 트러블 만드는 기질이 있음. 외질에게 자율. 프리 외질. 근데 외질도 잣같음. 잘할 땐 잘하는데 교체되면 애기처럼 찡찡댐. 벤치에서 뛰고 싶은 선수도 이해해야 함. 처분 대상임. 하지만 여기에 이제 욕을 달죠. 뛰게 해주고 그렇게 욕하던가. 그러니까 나도 누군가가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해도 5억 줬으면 좋겠다. 인생 진짜 살만한 듯. 외질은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있을 것. 그 와중에 닉네임 그 어려운 걸 PSG가 또 해냅니다. 약간 현지 유튜브 댓글에서 약간 불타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쵸? 얜 누구나 인정하는 월클임. 월클한테는 돈도 좋지만 뛰는 걸 더 좋아함. 그건 맞지. 그건 맞지. 아니 그래서 왜 못 뛰는 거임? 둘이 개인적으로 뭔 일 있었던 듯. 독일 국대랑 뢰브랑 얘 안 돌아오길 바랬던 이유가 있음. 얜 이미 끝남. 약간 이 팬들 사이에서도 외질, 뭐랄까, 외질을 옹호하는 파, 외질을 반대하는 파 이렇게 나뉘는 것 같아요. 그쵸? 여기까지네요. 개인적인 이번 글 후기. 일단 아스날 팬티비 채널에서도 아스날 팬들이 쓴 글을 찾기가 힘들었음. <laughs> 타 팬들이 놀리는 댓글이 제일 많았던 채널 중 하나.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 분위기가 극도로 안 좋아져서 그런지 에메리 아웃 댓글이 압도적으로 많이 보임. 결론, 맨유보다 분위기 안 좋았던 곳은 처음. 야, 오늘 경기로 좀 반등하자. 반등하자. 아무튼 진짜 좋은 글 이렇게 좋은 퀄리티로 자료 만들어주신 장래희망 즐남 편집자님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카페 여러분, 즐기는 남자들 카페 멤버 509명입니다. 현재 1000명 찍어봅시다 한번.